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십이월 칠일 기준 대다수의 코스피와 코스닥 종목은 상승했고, 코스피는 이천구백구십일 포인트, 코스닥은 구백구십육 포인트를 찍으며 각각 삼천과 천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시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좋은 기분으로 내년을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 알아볼 기업은 한진중공업입니다. 한때 국내에는 에스티엑스조선해양, 성동조선, 에스피피조선 등 다양한 중견 조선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발주 물량 감소가 발생함에 따라 다들 사라져갔고, 한진중공업도 위기를 겪기는 했으나 다시 불굴의 의지로 되살아났습니다. 어떤 위험을 겪었으며 어떻게 이 위험이 극복됐는지 알아보고 한진중공업의 새로운 경쟁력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한진중공업이 어떤 위기를 겪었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한때 엄청난 수주 물량으로 잘나갔던 한진중공업은 필리핀까지 진출해 수빅조선소를 세워 사세를 확장했습니다. 당시 에스티엑스 조선해양도 중국 대련에 조선소를 짓고 엄청나게 사세를 확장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에스티엑스 조선해양은 수주 부족으로 무너졌습니다. 한진중공업이 진출한 시점은 약간 뒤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위기를 버텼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 급격한 발주 물량 감소가 발생하자 결국 한진중공업도 이를 버티지 못했습니다. 필리핀 수빅조선소는 결국 충분한 물량을 확보하지 못했고 유명무실한 조선소가 돼버렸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결국 한진중공업은 자본 잠식에 빠졌습니다. 한국 부산 영도에 있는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호위함 등 여러 방산 물품을 건조합니다. 따라서 당장 상선 물량이 줄어들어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필리핀 수빅조선소 같은 경우는 상선 물량만 있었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무너져갔습니다. 결국 한진중공업은 필리핀 지분을 모두 매각해 수빅조선소에 대한 권리를 모두 포기했으며 부산 영도의 자본잠식까지 발생해 산업은행의 도움을 받게 됐습니다. 즉 에이치엠엠처럼 산업은행의 신세를 지게 된 것이죠. 저는 이 같은 상황이 오래 지속될 줄 알았는데 의외로 몇 년 만에 한진중공업을 매입하겠다는 기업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그 기업은 동부건설입니다. 동부건설은 에코프라임 마린 기업재무안정 사모투자와 컨소시엄을 맺고 한진중공업의 지분 육십육 점 팔오 퍼센트를 산업은행으로부터 매입하겠다고 했습니다. 동부컨소시엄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산업은행과 접촉하고 있었고 구 개월 만에 빠르게 한진중공업을 매입할 수 있었습니다. 매각 후 한진중공업은 구월 임시주주총회를 열고 새로운 대표를 신임이사로 선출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한진중공업 야드는 정말 부산 한복판에 있습니다. 즉 부산 시민들의 생계를 어느 정도 책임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매각이 성사됨에 따라 부산시는 한진중공업이 빠르게 경영정상화가 되기를 빌었습니다.
구월 초 매각이 완료되고 구월 말 부산시는 한진중공업의 조기 경영 정상화를 바라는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때 한진중공업 외에 부산시, 동부건설, 부산시의회, 부산상공회의소 등은 조기 경영 정상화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조선업 고용 유지를 위해 부산시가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 즉 한진중공업의 부활은 단순한 기업의 회생뿐 아니라 부산 시민들의 안정적인 일자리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이제 한진중공업이 어떻게 변화하게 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수년간 상선을 수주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수주 역량에 힘쓰기보다 방산업의 역량을 집중시켜 어려운 시기를 견디는 데 주력해왔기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전까지는 정말 극심한 신조선 발주 부진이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은 크지 않았고 전세계 물동량도 갑자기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대형 조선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쌓아뒀던 돈으로 버텼지만 중견 조선사들은 무너지게 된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한진중공업은 살아남기 위해 상선 수주를 포기하는 전략을 선택했고 결국 적정 수준의 방산 물량만을 확보해 수년간 명맥을 이어왔습니다. 이 기사는 이천십구 년 기사인데 당시에도 방산 수주를 통해 명맥을 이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본적으로 방산에 대한 수주 물량은 기업이 잘 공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외부에서 한진중공업의 상황을 파악하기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시월 이 같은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한진중공업은 컨테이너선 네 척을 수주했으며 육 년 만에 첫 상선 수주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상선 수주에 성공했다는 것은 그간 한진중공업이 충분히 역량은 있었으나 방산에만 집중해왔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즉 이제 기업의 매각이 완료됐기 때문에 재무 부담을 거의 다 덜었다고 볼 수 있고 본격적으로 상선 수주에 나서 실적을 급격히 끌어올리겠다고 방향을 설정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세계 조선 시황이 회복세를 보이며 상선시장에서 신조선 발주가 늘고 있어 한진중공업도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 상선을 수주하고 시장 재진입을 꾸준히 추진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수주를 계기로 여전히 한진중공업은 상선 수주 역량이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즉 최근 육 년 동안은 방산 원트랙 산업을 추진했다면 이제 상선 사업까지 추진해 더욱 빠르게 기업이 회복될 것이라는 말이죠. 오늘은 한진중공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한진중공업은 방산 물량과 상선 물량을 모두 확보해 더욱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기업의 변화는 결국 valuation에 영향을 끼칠 것이며 중견 조선사이기 때문에 타 기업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일 년 주가를, 주가 변동을 보시면 매각이 성사됐을 때 구월 최고점을 찍고 다시 하락했습니다. 결국 아직까지 한진중공업은 과도한 저평가 상태라고 볼 수 있고 꾸준한 상선 수주가 이어진다면 급격한 주가 상승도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